안녕하세요. 아, 오늘은 이렇게 보면 아, 하늘 아래 아, 첫집, 이게 태기산 아, 저희 동네 아, 골짜기에서 어, 제일 끝에 아, 끝집에서 태기산 등산로 어, 올라가는 시작점입니다. 네, 여기 보면 이렇게 어, 꽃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아, 제가 오늘 여기 동영상을 찍는 이유는 아, 여기 아, 어르신께서 아, 토종 토종 꿀 토종 재, 꿀 재배를 해요. 아, 근데 여기는 뭐 설탕도 섞지 않고 아, 되게 아, 여기 산속에서 어, 자연적으로 들어온 어, 그런 벌들, 토종벌을 위주로 어, 거의 이렇게 어, 벌을 키우고 있는데, 아, 제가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쭉 벌들이 많아요. 보시면은 아, 토종벌들, 아, 여기는 지금 벼 있네요. 벼 있고, 여기 이렇게 여기 보시면은 어, 벌들이 지금 열심히 일들 하고 있죠. 아, 형님 부탁으로, 그래서 형님 부탁으로 아, 혹시 토종꿀이 필요하신 분들이 있으면은 아, 좀 판매 좀 해드리려고 이렇게 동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아, 아마 시중에 아, 파는 어떤 어, 꿀, 꿀보다 아, 상품 가치는 좋을 거고요. 아, 맛도 좋고 또 가격도 아, 제가 이렇게 말씀드려서 어, 구매를 해드리면은 싸게, 다른 데보다 많이 싸게 싸게 어, 구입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어, 시골에서 또 이거 하고 계시는데 조금이나 아, 도움을 드리고자 제가 이렇게 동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어, 어우, 이거는 벌써 어, 이거 보십시오. 통이 어, 되게 많이 올라왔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는 올라와요. 열 개요. 어, 아마 여기 꿀, 꿀은 어, 믿을만 하고요. 어, 아, 진짜 좋은 꿀 드시고 싶으면 언제든지 아, 저한테 아, 댓글이나 아, 문자, 좀 이따가 아, 제목에다가 제가 전화번호를 남겨 놓을 거예요. 어, 그러면은 필요하신 분들은 어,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은, 아, 저는 아, 가끔 가다가 여기 그 토종꿀을 팔아 드리는데, 아, 다들 좋다 그러더라고요. 그 대신 아, 돈은 어, 제가 싸게 형님한테 말씀드려서 싸게 드리긴 하는데 제가 입금을 안 받습니다. 그래서 형님한테 직-, 여기 주인 어르신한테 직접 아, 입금해 주시고, 저는 중간에서 그냥 여기 어르신 위해서 아, 소개만 아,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아, 거의 이게 올해 어, 받은 게 좀 있고 많고요. 그 다음에 어, 오늘 올해 분봉하다가 아, 또 여기 주인 어르신의 사고가 났어요. 아, 여기 벌이 날아가지고 여기 있죠? 이 나무에 아, 붙는 바람에 아, 잠깐 실수하시는 바람에 떨어져 가지고 머리를 다쳐 가지고 아, 그래서 고생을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아, 또 잘 아시는 분이고 해서 어, 도움을 이런 식이라도 도움을 드리면 될, 좋을 것 같아 가지고 아, 요렇게 어, 동영상을 찍고 있어요. 아무튼 일반 꿀 양봉보다 이 토종꿀 벌이 아, 몸에는 되게 좋다고 그러니까는 아, 얘기들 하십시오. 여기가 이 전체적인 아, 전경이고요. 여기가 이렇게 보면 이쪽으로 올라가시면 어, 태기산 정상으로 등산로입니다. 여기서 한 두, 한, 한 시간 반 정도 어, 올라가시면 어, 태기산 정상이에요. 그래서 아마 진짜 청정 지역에서 어, 키우고 있는 벌이니까, 어, 그만큼, 아, 아무래도 야생, 아, 야생 꽃에서 나오는 어떤 그런 어떤 오리지널 거의 목청, 목청하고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다른 거 하나 첨부 아무것도 안 되고요. 아, 그리고 여기가, 아, 계곡인데 저 위에 올라가면, 아, 여름에, 아, 수영도 할 수 있게끔, 아, 정리를 되게 잘 해 놓으셨어요. 이렇게, 아, 얼마 전에 비가 와가지고 물도 진짜 깨끗하고, 이 위로는 집이 하나, 한 채도 없어요. 집이 한 채도 없고, 여기가 진짜 끝입니다. 여기가 끝집이고, 어, 여기 되게 물소리 좋죠? 제가 물을 조금, 여름이니까 물을 조금 더 보여드릴까요? 아, 매미 소리, 새소리 끝내줍니다. 아, 여기 저 위에서 물이 엄청나게 내려오죠. 여기는 여름에도 물이 되게 많아요. 장마가 안 져도 물이 되게 많은 곳인데, 저 위에서 어, 수영하고 놀 수 있게끔 정리를 되게 잘 해 놓으셨어요. 그리고 혹시나 아, 토종꿀 구매하실 때 저한테 연락하기에 좀 뭐하신 분들은 여기 형님이나 아주머니, 저기 어르신이나 아주머니한테 직접 연락하셔도 되거든요. 그럼 제가 여기 전화번호를 제가 남겨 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아, 하늘 아래 첫째 전화번호가 나와, 나와 있죠. 아, 여기 보시면 아, 여기가 성강, 아, 성강 발원지예요. 여기가 아, 첫 발원지고, 아, 전화번호 여기에 나와 있으니까는 혹시나 저한테 전화 안 하기 뭐 하신 분은 이쪽에 전화하셔서 어, 유성남, 제 본명입니다. 유성남 씨 소개로 전화했다고 그러시고, 어, 얘기를 하십시오. 그러면은 다른 데보다 진짜, 아, 저렴하게 토종꿀을 보내드릴 쪽으로 그렇게 아마 하실 거예요. 아, 여기 꽃도 이쁘고 아무튼 이쁘죠? 아, 그리고 참 여름에 여기, 아, 저기 보이는 건물이, 아, 펜션 건물이에요. 두 동. 아, 저기 보이는 게 펜션 두 개인데 한 열, 열, 열 집, 열 사람 정도 들어갈 수 있는 방이니까, 아, 미리 예약하고 오시면, 아, 여름에 휴가철에 참 좋을 겁니다. 이렇게 그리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평상처럼 방갈로가 쭉 돼 있어요. 제가 오늘 여기 형님네, 어, 영상을 제대로 찍어서 보내드리도록, 보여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 여기 보시면은, 아, 방갈로가 이렇게 쭉 돼 있는데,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가 여덟 개가 있어요. 여덟 개가 있는데, 아, 방갈로마다 이렇게 냉장고가, 아, 냉장고 하나씩 다 들어가 있어요. 요것도 여름에 이렇게 임대를 하시고, 어, 임대 주면서, 어, 그렇게 지내시는데, 모르겠습니다. 올해는, 어, 아프신 분도 계시고, 이제 두 분이서 하시는데, 아프신 분도 계시고 그래가지고, 어떻게 잘 넘어갈지 저도 모르겠는데, 아마 되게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아, 이렇게 꽃돌도 있고요. 이렇게, 어, 평상, 아, 방갈로 뒤에는 이렇게 계곡물도 깨끗하게 내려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내려가는 계단이 있고요. 여기가 지금, 어, 다 옆에가 태기산 줄기예요. 태기산 줄기다 보니까, 아, 어디 보자. 여기도 방갈로 뒤에, 아, 저렇게 계단으로 내려와서 이렇게 보시면, 아, 물이 진짜 깨끗해요. 자, 제가 여기저기 산을 다, 다 저도 다니는데, 어, 이렇게 계곡도 그렇고 깨끗하게 이렇게 정리가 돼 있는 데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리고 어, 어, 자연 그대로의 어떤 그런 맛도 있고요. 아무튼 여기 오셔서 많이 놀러 오시게 되면 제 얘기하면 그래도 뭐, 어, 먹을 거라도 어, 하나 더 주실 겁니다. 자, 쫙 올라가면서 어, 여기 보이는 거는 다래동굴이고요. 어, 저기도 다래동굴이 있고요. 아무튼 이 동영상 보시는 분들 아무튼 그 혹시 여름에 놀러 오시면 이쪽으로 연락하시고선에 아, 놀러 오시면 되게 좋을 거예요. 여기는 아, 방갈로 앞에 이렇게 잔디를, 잔디밭이 있고, 어, 저 위에는 또 잔디밭 족구장도 있어요. 족구장도 있으니까는 어, 거기 이렇게 음, 족구장에서 어, 단체로 오셔서 족구도 할 수 있게끔 참 잘 해놨습니다. 아무튼 어, 그리고 여기는 토종닭을 직접 길러요. 어, 여름에 오시면은 토종닭하고 아, 염소 아, 그런 것도 아, 미리 얘기하시면 아, 식사하실 수 있게끔 그렇게 해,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혹시나 여름에 아, 오실 분들은 이쪽으로 태기산 줄기니까 놀러 한번 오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 감사하고요. 어, 생각 있으신 분들 아, 저한테 토종, 토종꿀이나 아, 아니면은 아, 놀러 오실 분들 연락 주시면 아, 여기 계시는 분 어, 어르신한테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